제가 27에 이제 아무것도 모를 때 좀 결혼을 했어요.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제 아들 한결이가 태어났거든요. 그런데 아마 많은 부모님들이 그러시듯이 첫 아이는 조금이라도 무슨 일이 생기면 굉장히 부모가 당황하거든요. 저도 그랬고 아내도 그랬어요. 근데 저희 아이가 6월생인데 12월쯤, 그러니까 6개월 정도 됐을 때예요. 아이가 밤에 자다가 깨서 막 울기 시작하는데요. 자지러지게 우는 거예요. 우유를 먹여도 안 되고 뭐 안아줘도 안 되고 어떻게 해도 안 됐는데, 제가 그때 당시 이제 복도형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방음이 그렇게 잘 되지도 않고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이를 아기띠로 이렇게 메고요. 그 위에다가 이제 패딩 점퍼를 덮어 씌우고 아파트 놀이터로 나갔어요. 아이가 다 울 때까지 한 30분 정도 아파트 놀이터를 빙빙 돌면서 아들의 등과 엉덩이를 토닥이면서 아들을 재우던 그런 시기가 있었거든요. 어느 날도 아이가 또 그렇게 울어서 그 추운 겨울 아파트 놀이터를 이렇게 돌고 있는데 아들을 안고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렇게 엉엉 우는 이 아이가 왠지 하나님 안에서 저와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늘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런 것들 삶의 때때로 보여주시고 느끼게 해주시는데 그런 거 알지 못하고 외로워서 혹은 힘들어서 엉엉 울던 제 젊은 시절이 좀 생각이 났어요. 그러면서 아, 내 아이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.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만나고 경험하면서 그 안에 좀 행복을 누리면서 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아이를 집에 와서 누이고 그날 밤에 제가 이제 썼던 곡이고요. 그래서 이 곡이 특별히 저는 젊은 날을 살아가는 크리스천 청년들에게 조금 더 위로와 격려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지금 꺼내보았고요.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만나고 경험하시며 사시는 청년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